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 잠깐만, 총알 뭐야? 총알을 주워야지. 아, 어디야? 아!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아. 아! 잠깐, 잠깐, 선생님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요. 저 약 좀 먹게 제발요. <laughs> 선생님 잠깐만요. 왜 내가 죽어? <laughs> 아, 이걸로 쟤 죽이는 건가 보다. 아. <laughs> 아, 나 내가 트랩 해놓고 내가 죽은 거나 다름이 없잖아. <laughs> 잠깐 버텨, 잠깐 버텨. 오케이, 이거 먹고 있어. 오케이, 이거 먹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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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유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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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해. 아, 언제 누를 수 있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언제, 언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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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여기로 공격 한번. 공격 한번 하셔야죠. 지금 공격하고. 아! 제발. 아! 여기로 유인해야 되는구나. 잠깐만, 길막 당했어. 길막 당했어! 선생님. 아, 선생님. 선생님 너무 아파요. 선생님. 아! 선생님, 제발, 제발. 선생님, 살려주세요, 선생님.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아, 한 대 정도 맞아도 괜찮겠지? 예? 한방 컷이라고? 한 대 정도 맞아도 되는 거 아니었어? <laughs> 아, 이야. <laughs> 아, 약 치료했잖아. 치료했잖아. 약 먹었잖아. 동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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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게. 아! 아, 너무 아파요. 아, 너무 아파요. 아! <laughs> 개자식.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우, 제발. <laughs> 왜 자꾸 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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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야, 피지컬 힘들어. 여기 있을 때 그럼 섬광을 맞추라는 거야? 어, 섬광 지금 장착돼 있네? 아, 제발. 아우, 제발. 제발, 제발. 이쪽으로 오세요, 제발, 선생님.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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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저기 있냐고! 아! 미치겠다. 아! 왜 내 트랩에 내가 자꾸. 해야 되나? 아! 아파.
아! 제발. 온다, 온다, 온다. 제발. 아니! 아! 아, 못하겠어. 아. 아. 사연. 아, 오케이. 이거 한 다음에 들고 발사? 근데 여기로 유인을 한번 하고 총알 주워주고 여기서 한 대만 맞아. 한 대만 맞아, 제발. 한 대 맞고 여기서 섬광 하고 A 누르고 섬광 한 번 더. 섬광이 없어! 아! 아, 다시 할래, 다시 할래. 죽여. 죽여, 죽이라고. 죽여, 이 나쁜 놈아. 죽여, 씨. 죽이라고, 죽여, 이 나쁜 놈아. 다시 할래. 빨리 죽여. 나쁜 놈아. 아. 뭐야, 왜 기절해. <laughs> 죽이라고, 나. 개자식아. <laughs> 죽이라고, 나! 나쁜 놈아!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씨. 아, 망가졌어. 아. <laughs> 웃겨. 맞다, 이거 하자. 아, 됐니? 이거 돌아올 때까지만 또 버텼다가. 야, 아, 왜 섬광이야? 잠깐만. 야, 댐비, 댐비. 댐비, 댐비. 댐비, 댐비. 덤벼. 덤벼. 죽었다. <laughs> 이거 눌러?
Now I got you.
그리고 이거 껴. 일어날 것 같을 때 일어난다. 일어나지 마. 아! 깜짝이야! 또 나 죽는 줄? 아니 뭐야! 왜 안 죽는데? 뭐냐고! 아니 왜 안 죽어? 아니 이거 두 번 해야 되나? 네. 칼 들어, 칼 들어. 마이땅이 한 번 더 해. 약 먹고 왔다이 해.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거기서 기절하면 안 돼. 야, 떠. 야, 떠, 떠. 야, 떠, 이씨, 떠. 야, 뜨자, 이씨. 뜨자, 뜨자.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씨, 죽어, 죽어. 죽어. 죽었다. 아, 이게 맞아.
Let's do this.
바꿔, 섬광으로? <laughs> 이게 맞냐고. <laughs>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너. 일어나지 마. 죽어, 이씨. 아, 이 죽어. 죽으란 말이야. 예. <laughs> 아, 너무 어이없게 죽였.
Let's hope that's the last of them.